한국이나 지금 우리 한인 이민자 교포들도 주로 만나는 분이 딴 이민자니까 이건 이제 한인 커뮤니티가 아직도 이민 사회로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고 있는데, 오늘 이제 데이터를 보시면은 어 진짜 이민자 비율은 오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고 굉장히 지금 일 점 오 세, 이, 삼 세들이 많이 있는데 걔들은 아직도 어리고 집에 있고 애, 애기도 많고 삼 세, 에, 또 어, 그 사람들 생활 공간이 다르기 때문에 접촉이 없어서 어, 이민사회 같은데, 지금 육십오 년 이민법 개정되고 한국 이민이 본격적으로 시작했는데 지금 그게 이제 오십 년이 됐거든요. 예, 그래서 어, 이 세, 삼 세가 나왔기 때문에 예, 이제 이민사회가 아니라 소수민족 사회가 되어 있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지금 혼, 이 이 세들이 타민족 결혼을 많이 해서 지금 혼혈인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 삼 세 혼혈인 비율이 일, 삼 대 일로 한국인보다 훨씬 높아서 아직 걔들은 잘 안 보이는데 이제 이십 년 후에 삼 세가 성장하면 커뮤니티가 완전히 달라져요. 그러면 우리가 타민족 결혼한 부부나 그 자녀 삼 세 혼혈인들을 한인 커뮤니티로 받아들이려고 노력하지 않으면은, 어, 이제 한인 사회는 이런 민족성이 이제 점차 없어져서, 어, 뭐 그것이 지금 백인들이 대부분 백인 민족에 일어난 유태인 말고는 지금 뭐 이태리나 아일리시나 다 처음에 올 때는 이민자들이 와서 다 타민족 결혼 많이 하고 혼혈이 되고, 그래서 자기 이제 조상을 이렇게 올라갈 수도, 올라가서 찾을 수도 없고, 어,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엄청나게 그 커뮤니티가 불리해요. 지금 뭐 저 우리 한국어를 공립학교에 보급하는데 우리는 한국 이민자들의 교사니까 정열을 다해서 어떤 민족적인 정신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계속 성공적인데, 이태리어나 뭐 불어, 독일어 이런 거 가리키는 건 그게 이민자가 아니고 그 사람들이 삼 세나 그냥 과목을 가리키는 거지 전혀 문화도 모르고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한국어가 딴 외국어를 물리치고 지금 자꾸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제 그게 아주 비기는 예고. 지금 현재 일본 사회는 어, 사십, 여기 데이터 보면 이천십 년 내로 사십일 퍼센트가 혼혈인이에요. 일본 커뮤니티는 지금 삼 세, 사 세가 많아갖고 그 한국 커뮤니티 기림비 세우고 이래도 이거를 방지할 수가 없어요. 예, 영사관에서 뭐 일본 영사관에서 안 되거든요. 근데 캘리포니아에서 어, 삼 세 일본인들은 전부 한국 편 들고 그 사람들은 절대 삼 세, 사 세 되면은 사회 정의를 위해서 싸우는 거지 자기 민족이라고 뭐 편견을 가지고 더 잘하고 그런 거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지금 엘에이에서 뭐 그 라틴계가 한국과 앞에서 데모하면 이 세들이 같이 조인하면 한국 비즈니스 오너들이 이게 기가 막힌 얘기거든요. 한국 사람이 어떻게 걔들하고 같이 나한테 데모할 수 있냐 그러는데 그거 불가피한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이런 게 커지기 때문에, 그런데 이거를 막을 방법은 없어요. 이걸 막으려면 이민자가 많이 와야 되고 또 타민족하고 결혼했을 때 여러 가지로 우리가 프로그램을 가지고 그분들을 오리엔테이션해서 우리 커뮤니티를 알게 하고 또 혼혈인들도 우리 민족으로 받아들이게, 혼혈인은 반 정도는 센서스에서 자기가 한국인이 아니라고 백인하고 결혼했으면 그, 그 이제 백인 부모 따라서 백인이라고 그러고 이러기 때문에, 그럼 이제 우리도 일본 커뮤니티가 굉장히 불리해지는데 이제 그거를 방지할 수는 있지만은 그걸 둔화시키는 방법이 있거든요. 바로 유태인 커뮤니티나 이제 그거를 끌어들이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걸 이제 데이터를 중심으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여기 저 먼저 이 뭐 이민 역사부터 하면 뭐 이건 다 아시는 거죠. 초기 이민자 뭐 칠천이백 명이 어, 하와이 그 이후로 어 뭐 천 명 정도가 사신 신부로 오고 이제 이건 뭐 옛날에 그래서 이건 뭐 지금 그러니까 이분들 때문에 이제 삼 세 사 세가 있는 거죠. 주로 하와이나 캘리포니아 서부에. 예, 그리고 이제 중기라는 게 이제 에, 한국이 해방되고, 어, 아, 저, 예, 이제 이 차 대전 끝나고서, 어, 천구백육십사 년까지 예, 이제, 예, 온 게 주로 이제 미군하고 결혼은, 어, 한국 여자, 그 다음에 입양아, 그 다음에 유학생, 이 세 그룹이에요. 이때 온 건. 예. 뭐 이때까지 이민법이 보수적으로 동양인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어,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미국 시민하고 결혼한 사람의 배우자를 받아들여서 그때 이제 육이오 때문에 한국 여자들이 이제 예, 미군하고 결혼 많이 해서 이제 그분들이 주로 많이 왔어요. 예. 육십오 년 이민법이 개정되기 전까지 예, 온 사람이 여기 이제 이 총기회가 한 만 오천 명, 그전에는 칠천이백 명, 천 명 그러면 진짜 얼마 안 돼요. 전부 합쳐야. 지금 뭐, 뭐 구십칠 퍼센트 이상이 다, 아, 육십오 년 이후 이민법 개정 후에 이민 왔거나 그 자녀들이 지금 우리 약 이백만이 있는데 대부분이 이제, 어, 그 후 후손들입니다. 예. 그 지금 천구백육십오 년에서 어, 최근까지 이게 저 이천십삼 년까지 들어간 것 같은데 한 백십만이 이민 오고 이제 그 자녀들 있고 그러니까 또 옛날 그 사람들 합쳐서 지금, 어, 이천십 년 센서스는, 어, 백칠십만 조금 넘는데 그게 이제 좀 underestimate가 됐다 해도 지금 이백만이 못 돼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따 데이터를 보면 아, 알지만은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부터 엄청나게 이민이, 한국 이민이 늘어나서, 어, 팔십칠 년까지 절정을 했어요. 삼만 육천. 그리고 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 해부터 이민이 줄어들기 시작해서 구십 년대는 아주 현저히 줄었다가 이제 이천 년대부터 다시 조금 커져서 지금 현재 이만 명 정도, 이, 이, 이만 명 이상 지금 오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근데 이제 반대로 딴 아시아는 이천 년 이후로 커져서 지금 중국인이나 인도인, 필리핀, 월남이 한국보다 훨씬 이민 숫자가 많아요. 예. 근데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우리가 필리핀하고 제일 많았어요. 왜냐하면 필리핀이나 한국은 미국하고 관계 때문에 전부 필리핀도 미군 기지가 있고 한국도 뭐 미군들이 많이 있으니까 결혼하고, 어, 입양하러 많이 오고 그래서, 어, 또 이제 그때 한국이 가난했기 때문에 예, 이제 노동이민도, 어, 많이 오고요. 예. 그 이제 한국 이민을 보면은 이렇게 팔십칠 년 바로 올림픽 전해가 삼만 육천으로 절정에 이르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커졌다가 팔십 년대 아주 쭉 들어갔다가, 아, 이제 이천 년대부터 이렇게 커져서 지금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는데 뭐 이천, 이만 이천, 이만 오천, 이만 삼천. 어, 근데 이제 도표를 다음에 보여드리는 딴 아시아보다 훨씬 적어요. 오 년마다 합쳐가지고 아시아 지금 그 여섯 개 민족인데 이제 중국, 인도, 일본, 한국, 필리핀, 어, 월남, 어? 요게 이제 아, 중요한 아시아 민족은 여섯 개가 있는데, 어, 지금 이제 천구백칠십 년은 일본 사람이 제일 많았는데 지금은 그 중에 제일 꽁째예요. 지금 중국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인도, 필리핀, 월남, 한국, 이제 한국도 다섯 번째로 이제 떨어지고, 최근에 이민이 안 왔으니까. 여러분, 일본 보세요. 어, 별로 안 왔잖아요. 예. 뭐, 여기 최근 이게 사 년 거를 보면은, 어, 이만 육천이면, 어, 이게 일 년에 육천 명, 칠천 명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추, 중국 보세요. 중국 엄청나잖아요. 오 년, 여기 사 년, 뭐 이거, 이걸 보면은 지금 뭐 중국은 세계에서 멕시코 다음으로, 멕시코는 일 년에 이십만, 여기는 한 팔만, 그 다음에 인도가 한 육, 칠만 이렇게 오고, 어, 필리핀도 뭐 이렇게 오만 넘고, 그 다음에 월남도 삼만, 사만 이렇게 되고, 이제 그 다음에 한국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민족성을 잃는데 이민자가 많이 오면 그게 보충이 되는데, 이민자가 지금은 자꾸 더, 어, 그, 젠, multi generation 비율이 늘어나니까, 어, 이민자가 많이 와야 커뮤니티도 좀 한국 문화를 이렇게 하는데, 이제 이게 적으면 아주 힘들게 돼요. 그래서 이 데이터가 이제 앞으로 그런 걸 추측하는데, 예, 중요한, 어, 이거 베이스가 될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뭐 참고로, 이거는 뭐의 비율이냐면은 이민 올 때 먼저 딴 신분으로 와서 영주권 여기서 받는 거고, 직접 한국에서 영주권 받아갖고 오는 것도 이제 두 그룹인데, 지금 한국 사람이 지금 이천 년, 이천십 년경에 보세요. 팔십 퍼센트가 넘게 이미 다 와서 이제 딴 신분으로 와가지고 영주권을 받는 거예요. 주로 이제 학생이에요. 유학생이 제일 많고, 또 뭐, 가령 한국 상사에 일하다도 자기 임무가 끝나면 여기서 영주권 받을 수 있고, 또 뭐, 그냥 방문 와서 있다가 또 누구 배우자 한국 사람 만나면 결혼해도 되고. 근데 우리가 세계에서 제일 높아요. 아시아 평균은 오십오 퍼센트가 여기 와서 바꾸는데, 한국은 팔십 퍼센트 제일 높은 이유가 미국, 한국 유대가 너무 강해서 거기에 인구 이동이 많기 때문에 일 년에 여기 방문하는 게 뭐 지금 한 백이십만 돼요. 그러니까 그중 일부는 뭐 와서 일단 뭐 비즈니스도 하고, 어 또 여러 가지 뭐 또, 어 배우자도 만날 수 있고, 뭐 또, 어 학생으로도 오고 이래서, 어, 딴 나라는 이게 굉장히 적어요. 그러니까 뭐 지-, 지금도 한국하고 저 미국하고 관계를 보세요. 뭐 그냥 너무나 밀접하게 그렇게 있기 때문에 인구 이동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이건 뭐냐면은 이게 무슨 짐보따리 싸고 절대 여기 이민 오는 게 아니에요. 이제 다 미국 알고 여기 친척도 있고 친구도 있고 그래서 다 와서 뭐 이제 사업도 하다 이제 영주권 뭐 신청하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예, 또 지금은 주로 학생들이 여기서 공부 끝나고 영주권 받기 때문에 지금 이, 이 숫자가 높은 건데 그 사람들은 지금 이제 절대 자영업 안 해요. 옛날에는 다 말 못하니까 자영업 했는데 지금 한국 이민자도 자영업이 굉장히 낮아졌어요. 예, 그래서 어, 이 사람들도 다 이제 주류 경제에서 좋은 잡을 지금, 아, 유, 지금 유학생들도 영어도 잘하고 옛날하고 아주 달라졌어요. 예, 이민 자체도.